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오늘 뽑을 인형은 여기 또 판초인데 얘가 경자한테 물어보니까 디안시? 디안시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뒷모습 보이나요? 무슨 포즈풀 뭐 약간 좀 웨딩드레스 같은 거 뒤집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지금 잠시만요. 일단 돈 넣어놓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두더지 한번 어때요?
잠깐만 끊고 갈게요. 아니다. 그냥 해볼게요. 일단 얘를 머리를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지금. 일단 얘를 꺼내서 이제 눕혀야 되는데 얘 어디가 걸릴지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여기 보시면 저기 좀 아까 끊어질 것처럼 이제 저런 것도 보이고
왜 3천밖에 없지?
잘만 들어가면 그냥 빠질 것 같은데 한 방에. 한 방에 빠지진 않네요, 그래도. 일단 뭐 어디 들어갈 곳을 찾아야 되는데 얘도 알로라처럼 이런데 뒷꼬리? 이런데 걸릴 것 같거든요. 한번 넣어보죠. 그쵸, 그쵸. 걸려서 나오잖아요. 뒤에가 연결돼 있네. 어? 여기로 오면 안 되는데? 이걸 일단 이쪽으로 눕힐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얘가
계속 옮겨서?
지금 방향 안 좋다.
왜 안 내려가?
일단 몸 한번 잡아볼까요? 이게 몸 잡는 게 베스트는 아닌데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웃기네? 왜 안 내려가는 거야?
그렇죠. 얘 몸은 지금 하면 안 되거든요. 이쪽으로 다시 눕혀야겠다.
아니 사람이 아니네.
얘. 누워봐. 아, 방향이 안 좋아졌어.
사람이 아니잖아.
여기 한번 다시 넣어볼까요?
아, 그런 거야?
여기 뒤에
안 내려가네.
이 상태로 한번 넣어볼게요. 걸리긴 했는데, 아이고, 놓는 범위라 놓네.
그래서 뭔데? 끝이야 이게?
얘 지금 다리가 안 보여요. 지금 큰일 났어.
대박. 아니 근데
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얘를 그냥 다시 이쪽으로 한번 눕혀줄게요.
아 진짜?
아, 눕혀주고 싶어.
펄이 이래잖아.
어? 여기.
아닌가?
이쪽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잘 걸리면 걸리진 않네. 자, 여기서 5,000원이 끝났어요 지금.
너무 예쁘다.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얘 지금 뒷다리 쪽에 걸어야 되는데 여기가 집게 들어갈까? 그게 의문이네요. <clears throat> 일단 이건 사장님의 세팅의 승리네요. 어떻게 보시면.
아니, 왜 하강 안 해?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아니, 하강을 안 하고 그냥 뚫고 끝내는데?
그 언니한테 물어봐.
다리 쪽. 다리 쪽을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이것도 1,000원에 2회잖아. 근데 왜 한 번은, 아, 1,000원에 2회구나. 얘 하강을 안 했어, 얘가.
다리 쪽, 다리 쪽. 감싸, 아이고.
나 잡아봐라.
이 상태로 좀 크게 잡히더라도 한번 잡아볼게요. 다리 여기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밀어서 올릴 수 있게.
아니야. 있잖아요. 얘가요. 하강을 안 해요.
아이고.
네, 하강을 안 했어요.
다시 한번. 지금 방법이 또 여기밖에 안 보여요, 지금. 얘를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그쵸, 이런 식으로. 끌고. 다행이다. 이제 뒷모습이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뒤에 뒷모습 보이시나요? 이거 뭐 부직포 같은 거. 그쵸? 몸쪽, 다리 쪽.
근데 뽑기방 완전 털렸어.
왜?
그 뽑기방만 파는 가게가 있어. 이제부터 알면.
여기. 여기도 걸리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걸리면. 아,
이게 지금 뭐,
안녕하세요. 두더지 한번 어때요?
이쪽을 눕힐까? 얘도 여기 보면 걸릴 데가 많거든요, 지금. 여기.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얘도 여기가 걸리는 부분이니까 좀 깊게, 깊게. 약간 무리였네, 저건. 지금 1회 남았고요.
안 되네.
오, 택 걸렸다. 택 걸렸다. 와, 이거는 뭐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택에 걸려요. 저번에도 한번 택에 걸렸죠. 일단 5,000원 또 끝났고요. 아, 진짜 운이 좋네요, 제가.
어, 힘이
근데 이 상태에서 여기서도 무리야.
어디가?
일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리 힘들어졌어요. 이쪽이 다 놓는 자리인데. 그쵸? 아, 힘들어졌어. 좋은 게 아니었어. 이쪽을 잡고 다시 한번 끌고 가볼게요. 아, 저기 붙어있는 게 아니구나. 붙어있는 건 여기밖에 없었네요. 여기 밑에. 아이고, 뭘 잡니? 다시 한번. 부지프 쪽, 이쪽. 이쪽만 잘 걸리면 나올 것 같거든요. 아이고. 다시 한번 집중 좀 해볼게요. 지금 약간 고전, 1회 남았고요. 얘 약간 고전하네. 들어, 들어, 들어. 아니, 왜 걔를 드니? 아, 봅시다. 이대로 포기할 수 없으니까. 한번, 다시 한 번만 걸어볼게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만 잘 걸리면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완전히 걸렸네. 다시 한번. 지금 보이는 게 제가 노리는 게 여기밖에 안 보여요, 지금. 집게가 너무 내려갔는데? 됐다, 됐다. 오, 고무줄 탄력 제대로 받았고요. 일단 여기 다시 한번. 얘는 약간 이쪽을 노려야 되겠네요. 보이는 게 제가 보이는 게 여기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다시 한번 완전히 이쪽만 노려볼게요. 화면 잘 안 잡히셨네. 잠깐, 죄송해요. 자, 이런 식으로 끌고 가!
고무줄 탄력은 받았는데, 아, 이 자세 안 좋은데. 몸으로 한번 잡아보죠.
안녕하세요. 두더지 한번 어때요?
깊숙하게 들어가질 않으니까 얘도 좀 힘들어요, 지금 몸이. 다시 한번. 저 고무줄이 저 안에만 들어가지고 뭐 나쁘진 않거든요. 저 이러시, 오, 좋아, 좋아. 일단 자세 바꿨어요. 얘는 그래도 다른 판초보다는 좀 힘드네요. 조심. 다리. 아, 다리, 얘 지금 너무 이 치마라 그래야 되나? 판초가 길어가지고 다리가 보이질 않네. 그러면 여기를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 안 돼, 안 돼. <laughs> 아까 그 상태, 아까 원 상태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지금? 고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넣어볼게요. 감싸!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에이구. 일단 얘 한번 밀게요. 고무줄 있는 부분으로, 네, 탄력 받아서 이런 식으로 좀 당겨서, 그쵸, 그쵸. 차라리 이게 나. 잡아볼게요. 와, 저기에 걸려서 끌고 오네. 일단 다리가 보였어요, 지금. 좋은 건가? 아니, 이게 근데 다리가 잡기가 너무 힘들어. 저 옷 때문에 감싸지를 않아요, 얘가. 감싸도 꽉 안 감싸가지고
두더지를 잡아라. 하나, 둘, 셋.
얘를 약간 파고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 솜이 떨어졌나 보네. 그쵸. 저 옷에 저기 들어가야 되는데 저게 안 들어가가지고, 아, 얘 좀 고전하네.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노려볼게요. 아니면 얘 옷을 좀 들쳐가지고, 방법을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도 들어가거든요. 자르면 안 나오네. 아니면 이 방향으로 해서
나 잡아봐라.
다리 뒤에를 잡는 걸로, 뒤를 잡아서 저 이런 식으로 잡아서, 아이고 아이고 너무 내려갔는데? 올려줘 올려줘. 살짝 올라오긴 했는데 방금 방법으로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이 상태로. 이게 그나마 좀 보이는데 지금 방법이. 올라와 올라와. 아, 방금 이 상태로 고무줄 위치만 좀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이 상태는 똑같이 하고 고무줄이 왼쪽으로 가게 잡아볼게요. 아, 왜 또 아까처럼 안 내려가?
안녕하세요. 두 가지 옵션 어때요?
아, 힘들어졌어요. 얘는 살짝 멸망각이네. 그래도 뭐 이득도 있으며 손해볼 때도 있고 그런 거죠 뭐. 여길 잡아볼까요 그냥? 감싸면서 벌리네. 하긴 놓는 범위니까. 그러면 놓는 범위라도 안 벌리게. 집게가 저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됐다. 이 상태로 올라오면서 고무줄 걸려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촬영장 팡팡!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그치. 아, 역시 사람 생각을 해야 돼요. 그쵸? <laughs> 아, 저 걸리는 데가 없어가지고 조금 힘드네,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예요. 얘를 뒤집기가 돼야 되는데 옷이 방해를 해. 이 옷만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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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다리. 아, 저긴 안 보이나?
두더지를 잡아라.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저는 지금 무슨 멘트를 어떻게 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너무 집중해가지고 영상으로 확인할게요. <laughs> 됐다. 이게 약간 보너스 파워인가? 안 돼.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안 돼. 아. 이로리. 미안해. 원상복귀 됐어요, 지금. 아이고. 지금 약간 멘탈 흔들리겠는데, 이러면? 아이고, 왜 잘 안 감싸? 크게 벌려서 그런가? 이쪽만 한번 노려볼게요. 지금 다리가 보였어. 오예, 오예, 다리 보였어. 그쵸, 저 제대로 걸렸다. 제대로 걸렸어요, 지금.
나 잡아봐라.
그쵸, 여기가 이렇게 걸렸어야 돼. 내려가. 천천히 빼주고요. 아, 힘들었다. 여기? 귀? 이제 밀어볼게요, 한번. 10초 남았고요. 여기 한번 눌러봅시다. 약간 뒤집기식으로. 걸렸고요. 그치? 이렇게. 아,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나와. 와, 오. 겨우 꺼냈다. 이거 알로라? 일단 1회 남았고요. 1회 알로라에 쓸게요, 그냥. 어? 잘 걸렸네?
안녕하세요. 두더지 한번 어때요?
아, 영상 너무 길어졌으니까 이쯤에서 끊고 그냥 빨리 꺼내볼게요. 아, 얘는 저번 거보다 빼기가 어려울 줄 알았는데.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뒷모습인데 그리고 이게 앞모습입니다. 아, 얘는 좀 뽑기 힘들었네요, 그래도. 근데 얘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촉감이 완전 달라. 일반 인형 재질이랑 완전 다른, 처음 느껴보는. 태그를 한번 봅시다. 이거 보석 달고 있네. 아, 이게 보석이구나. 디안느? 디안느라 그랬나? 병자가? 일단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